구도독. 어딨어? 어딨어? 여기 부스님 이렇게 해서 낚아버리기. 어?
와, 진짜 못 만난, 못 낚는다.
바로 낚아버리기. 어?
와, 진짜 못 낚는다. 와, 진짜 못 낚는다.
바로 낚아버리고.
어! 아. 아, 진짜 안장 뺄라 그랬는데.
아, 그 같은 팀 것만 되는 거잖아, 근데.
그죠? 같은 팀, 같은 팀 낚은 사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공중에서 안장 빼버리면 되지.
어, 가다 보면 나와요? 어, 어, 이거 뭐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요거는 돌로 있어서 나중에 깨야 되고, 일로, 일로, 일로.
어, 활활 불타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거기 못 깨워요.
상, 상하이? 예.
어, 샹하이. 일로와, 일로. 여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여기.
어, 나 배고픈데?
괜찮네. 여기 집 털면 맛있는 게 있을 거예요. 아, 여기. 빨리 이거 깨워요. 지푸라기로.
잠깐만. 나와봐. 아, 뭐야, 이건 그냥 깨지.
오, 제일 존나 세.
구십씩 들어가는구만. 어, 뭐야, 어, 뭐야?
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준비, 준비, 준비. 싸울 준비.
어?
네, 먼저 들어갈게요.
있어요?
오, 볼라 걸렸다, 볼라 걸렸다. 도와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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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됐다.
나도 걸었다. 앞에 가서 찔러줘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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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일어나서, 일어나서. X 눌러서 일어나서. X 누르고 일어나라고요, 천양님아.
어, 안 일어나줘요. 저 볼라 걸렸어요.
볼라 걸려도 일어나서 찌르면 된다니까요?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그렇지. 침대, 침대 깨고.
아이씨.
기다려봐. 내 볼라 제거해줄게. 기다려봐. 제거 완료.
오케이, 나오지 마, 씨. 일어나지 마.
아, 뭐야. 아, 이거 포지 잠겨있네, 이거. 못 들어와서. 어, 뭐야.
오, 또 일어나, 또 일어나다.
열려있는 것도 있다.
됐다. 됐다.
<laughs>
어씨. 이게 왜, 왜 누워서, 어, 이게 왜, 난 분명히 서 있는데, 지금?
볼라 버그인가?
어. 됐다, 계속 죽여, 계속 죽여.
<laughs> 침대 깨줘요.
데미 들어가죠?
네, 들어가요.
응, 못 일어나고, 일어나면 죽고, 어.
<laughs>
어, 문을 지푸라기로 했어. 얘 쿨 다 도나? 이제 안 되나 본데?
오케이, 끝. 아, 이건 임플란트고, 이것도 임플란트고.
아, 오케이, 끝.
아까 개시체는 어딨어요?
뭔 진짜?
못 먹었어요? 여기 대장간 있다, 위에. 아무것도 없네, 대장간 위에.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다 부시지, 이거?
이거 어떻게 깨지? 이거 어떻게 올라가서 깨지?
어, 나 버그 걸렸나봐요, 부스님.
왜요?
저 일어난 상태가 안, 야, 일어나지지가 않는데요?
지금 일어나 있는데요?
그러니까 내, 내 그 자세에서는 앉아있어요, 얘가 계속 지금.
어?
뭐야?
앉았다 일어나 봐요, 그럼.
앉으면 더, 아, 이, 이거 버그다, 버그 그냥.
그러나 봐요.
저희 죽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침낭 깔아요, 빨리 근처에.
아, 진짜 별의별 버그 다 있다, 진짜. 깔았어요. 오우!
존나 세, 사람이 너무 세.
이거 어떻게 다 부시지? 근데?
가죽 있어요, 가죽?
가지고 많지, 팔백 개 있지.
여기 대장간에 좀 넣어줘요.
오케이.
넣었어요?
넣었어. 창으로 부서지나?
주시죠.
잠깐만. 아, 괜찮네. 달달하네. 몇 개씩? 아, 내가 다 잠기는 거 좀 극혐이다.
네, 부수고 있어요. 내가 밖에 순찰 돌게요.
예.
뭐야, 여기 있었네?
뭐해, 호돈아? 어, 왜, 너도 가서 빨리, 아, 야, 너 밖에 순찰 돌고 있어. 나 가서 같이 찌를 테니까.
아니, 잠깐만. 여기서 근데 칼을 만들어 볼까? 철제 칼? 칼이 더 셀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에, enemy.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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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아씨.
어? 어디? 아, 유니콘, 유니콘. 아, 무게, 씨.
오, 나이스 기순학. 뭐야?
아유, 다 무게 때문에 못 날아. 저 낙댐 때문에 무조건 죽을걸? 어, 그 낙댐
죽었음, 이미.
죽였어요.
개 살벌해.
어, 얘 거네. 에쿠스 레벨 칠백오십일.
와.
얘도 이제 막 시작한 것 같은데요?
철 준내 많어.
그냥
와, 이거 에쿠스 안 죽어.
조심해. 어, 검이 훨씬 세네.
야, 걔 시체 뭐 있냐?
그거밖에 없어요. 당근밖에.
와!
<laughs>
까불다 갔네?
한, 아니, 한 대 물리니까 그냥 죽는다니까, 이거?
오, 철 이십오 개.
준내 세, 공룡이.
철 이십오 개씩 있다.
조심해, 에쿠스한테 한 대 물리면 죽어.
죽였습니다.
야, 사람 뛰어간다, 그쪽으로. 내가 여기서 제압할게.
오!
나 여기서 철 챙길게!
내가 여기서 제, 제압했어.
나이스.
Taming. 와, 프테라 한 장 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아, 이거 어디다 부셔.
뿌렸다, 뿌렸다.
위에 건 다 챙겼죠, 보스님이.
저요? 저 죽어서 그 에쿠스한테 다 빨렸는데요?
<laughs> 잘하셨네요.
어? 그 에쿠스한테 다 빨린 거 저한테 있어요.
에쿠스 빨. 아, 나이스.
일단 죽이 한, 죽이 한 칠십 개 먹었다.
다행이다.
이거 뭐.
역시 나, 나의 희생이 지렸구만. 빨리 그거 털고 일로 와.
어.
여기 돌집도 털어야 됨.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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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제 가자, 가자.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다, 다 끝난 거예요?
음.
그, 나 여기 돌집에서 그냥 기다릴게요.
오케이.
응가 있다. 대형 응가. 없어졌네.
아, 무거워, 무거워.
오, 뭐야? 어, 여기 사람, 사람 있다, 사람.
왜?
어!
아유.
한 명 기절시켜놨어, 아까 거기.
아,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셰님. 우리, 우리 봤던 그 돌집 앞에 주인 기절시켜놓음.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그러고 내가 죽어버렸어.
집 앞에?
예. 그 프테라 밑에 있을 거야, 아마. 프테라한테 명령하던데? 파람으로.
없는데? 사람이 어디 있어?
돌집이 어디 쪽이에요?
그 농작물 나오는 곳.
음 오케이. 음.
와, 근데 칼이 역시나 이거 여기도 칼이 최고네 그냥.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얘 여기도 사람이 있어 지금?
위에 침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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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사식 들어가는데 데미지가? 와, 야, 사식 들어가. 이? 와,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지? 여기 안에 사람이 있어요 지금? 교수님?
그 프테라 밑에 기절시켜놨는데, 내가?
없는데 사람?
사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쟤 뛰, 쟤 뛰다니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저기, 여기 있네. 이쪽으로 갔는데? 이쪽으로 갔는데? 어디 갔지?
뭐야
아, 낙댐 받아
아씨.
이거 죽은 이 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죽었네, 여기에서. 어. 거기서 죽었네, 낙댐 받아서.
여 여기 어.
이 프테라 안장.
이 집을 어떻게 열, 이 집을 어떻게 열 거야, 근데?
부스님, 부스님 이거 타요. 테라 사백이십칠 짜리.
음.
이 집 이거 어떻게 열 거야?
그거 두드려 깨야죠, 뭐, 어떡해요.
네. 두드려 해야죠.
아. 야, 왜 창 데미지가 너무 들어가냐?
전 철제 철제창이에요 철제.
아, 그 스킨이구나.
예 스킨이.
아.
왜 나도 볼래? 뭔데?
이거 그 영화에 나온 스킨.
어, 영화에 나온 그거.
아크, 아크 투야?
네.
빈디젤 있었.
음. 아니, 왜 유니콘 안 갖고 왔으면 제일 중요한 건데.
이 집을 뚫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해, 이해할 수가 없네. 유니콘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데.
아, 유니콘으로 둘이 받으면 안 돼요, 여기?
어?
어, 뭐야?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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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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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니콘 약.
이거 뭐야? 어, 얘가 걔네! 집 털리네. 와, 볼라 스물두 개, 내 거. 어.
오케이 나이스.
스물두 개를, 씨, 씨, 이거. 어. 우리 거 다 볼라 걸었어. <laughs> 아이씨.
이, 이, 이 유니콘이, 아, 바로 알파의 상징.
여기다 볼라 걸었어, 지금.
됐다. 검 좀 만들어다 계속 갖다 주세요. 거기 대장간에서.
그 상대방 대장간에서?
어.
야, 호두야, 너 밀댐 찍었냐?
예.
그런 거 같더라, 데미지 보니까.
아, 나도 밀뎀 좀 찍어야겠다. 아, 나도 밀뎀 한 이백까지 찍어놔야지. 여기에 사람들은 자고 있나 본데? 나 어떻게 이렇게 만들고 자러 가? 적은 건가?
아니 뭐 화로 돌리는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뭐 쉬러 가실 수도 있고.
이거 돌리고 쉬러 가?
원래 잃을 게 없, 없, 없는 사람이.
하긴 편하게 게임하는 거지 뭐.
네, 그죠.
배달 왔습니다.
빨리 주세요.
네, 여기 프테라에 넣어놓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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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후드로 까야겠다.